네, 스플랑크니조마이, 네, 스플랑크니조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이 9장을 우리가 읽을 때는 1절부터 쭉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마태복음 이 9장의 말씀을 읽으려면 역시 우리가 마태복음을 계속 관통하고 있는, 또 복음서를 전체 관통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조금 이 말씀을 깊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특별히 27절부터 38절 중에서는 요 말씀을 알면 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요. 그게 바로 35절과 36절입니다. 35절 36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네. 요 두 부분에 사실 복음의 이제 핵심이 들어있죠. 계속해서 우리가 나눈 것처럼 천국 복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이 이제 하나님 나라, 예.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요. 그 기쁜 소식을 전파하며 통치를 즐거워하는 자들 가운데 병이 고쳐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병이 고쳐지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면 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면 병이 고쳐지는 상태를 35절에서는 이야기하고, 그럼에도 병이 고쳐지고 악한 것을 고치셨음에도 불구하고 36절에는 예수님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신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겠죠. 병이 고쳐지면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바라보는 이 불쌍한 마음이 없어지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병만 고치면 뭔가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 말씀을 잘 보시면 병을 고치고 나서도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지 않는 모습들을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면 이 본문을 이해하기가 쉬워지는데요. 조금 더 우리가 깊이 이해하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인 이 스플랑크니조마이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다. 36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다라고 할 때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원어가 스플랑크니조마이입니다. 이 신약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좋은 말씀인데요. 특별히 이 말씀이 마태복음 14장에, 이제 오늘은 9장인데요. 14장에도 이 단어가 나옵니다. 언제 나오냐면 한번 성경책 있으신 분 찾아보시면 마태복음 14장 14절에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서 불쌍히 여기사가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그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는가? 왜 σπλαγχνίζομαι 하셨는가? 그저 밥 못 먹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불쌍히 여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에서 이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마태복음 14장 15절 16절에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의 말씀은 사람들이 많이 먹었다고 해서 기쁜 것이 결론이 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배고픔이 없고 병이 고쳐지고 악한 것이 떠나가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지, 이 오병이어의 현상이 먹을 것을 주었다가 결론이 될 수 없죠. 그럼 예수님은 이들을 보고 여전히 또 불쌍히 여기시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좀 이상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지금 여지껏 살아온 이 물질적인 세계의 능력으로 보면 밥 먹고 악한 거 떠나가고 그 다음에 병이 고쳐지면 기뻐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 여전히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좀 강력하게 드러나는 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또 탕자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 이 누가복음 15장 말씀 한번 찾아보시면요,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이 재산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돌아왔을 때 누가복음 15장 20절에 보면 여기서 또 σπλαγχνίζομαι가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15장 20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기도 또 이 측은히가 불쌍히와 이제 한글 성경으로 다르게 번역되어 있지만 이 원문으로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 15장을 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이 둘째 아들이 어디에 갔는지 누가복음 15장 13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아주 명확하게 하나님 나라를 떠난 사람들의 인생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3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여러분, 이 누가복음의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는 어디로 돌아오는 거냐면 다시 하나님이 왕이신, 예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돌아온다는 게 무엇이냐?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기쁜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이 통치가 기쁜 상태를 계속해서 이제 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아온 이 탕자의 둘째 아들이 돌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돌아옵니까? 아버지의 법을 즐거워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그 먼 나라에 갔다가 저 하나님이 없는 나라에 갔다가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명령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이게 모세 오경에 나오는 핵심 아닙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틀으면 내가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리로다. 예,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이게 다시 또 시편에 가면 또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신약 성경, 우리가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면, 여기에 보면 이 탕자의 비유에 보면 배고픔이 없죠. 지금 먼 나라에서는 돈이 있을 때는 괜찮았지만 흉년이 들어 그 나라가 어려워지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잡아먹으려고 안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만도 못한 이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는 쥐엄 열매, 돼지도 안 먹는 그 열매도 먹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되면 배고픔이 없고 병이 없으며 또 악한 것도 없는 그 상태, 이 마태복음 9장을 바로 그 관점에서 읽어 보아야 합니다. 근데 이 스플랑크니조마이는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이 신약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 신약 성경의 헬라, 그러니까 그리스 문화에서 사용하는 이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플랑크니조마이는 창자라는 원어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내장과 창자가 뒤틀린 만큼 측은하고 불쌍히 여긴다라는 뜻이에요.
병고침을 얻었어도 그리고 밥을 배불리 먹었어도 예수님이 보시기에 창자가 뒤틀릴 정도로 불쌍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구약 성경에서는 이 스플랑크니조마이는 구약 성경에서는 이 다른 단어를 사용합니다. 라하밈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스플랑크니조마이가 이거는 그리스와 헬라어로 되어 있고요. 구약 성경 히브리어에서는 라하밈이라는 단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라하밈은 원래 이 레함이라고 하는 자궁이라는 단어에서 온 단어예요. 그러니까 레함이라는 단어가 라하밈으로 가게 되는데 이 단어가 헬라어에서는 창자가 뒤틀리는 듯한 고통이라고 표현하지만 구약에서는 자궁이 뒤틀리는 듯한 고통입니다. 그래서 이 레함은 자궁을 뜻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이나 똑같습니다. 병고침과 또 배고픔과 이런 모든 문제가 해결됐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는 하나님의 눈빛은 자궁이 뒤틀리고 내장이 뒤틀릴 만큼 안타깝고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에 보면 요것을 이 라하밈을 이렇게 표현해요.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여기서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가 이가 불쌍히, 이게 이 스플랑크니조마이가 히브리어에서는 이 라하힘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요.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무언가를 잃어버린 상태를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것은 이 병고침과 배고픔의 해결이지만 예수님 보시기에, 하나님 나라의 왕이 보시기에는 어떤 상태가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것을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103편 13절에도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기도 또 라하밈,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개념을 알면 오늘 본문을 다시 이제 마태복음 9장으로 돌아와 보시죠. 이 개념을 알게 되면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들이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자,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계신 본문인데요.
이 기적을 행하실 때 어떤 기적입니까? 보지 못하는 자가 보게 만드는 그 기적을 하고 계세요. 이 기적은 단순하게 병을 고치는 기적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사야에서 왕이 임하실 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이 눈을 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지금 새로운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을 이사야를 읽은 사람은 반드시 알 수 있게 되는 그 본문이에요. 그래서 맹인들이 눈을 뜨게 된 사건은 우리가 우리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왕의 대관식처럼 마치 모세가 시내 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율법을 전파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서 직접 왕이 하나님 나라의 이 기쁨의 소식을 전달하는 게 산상수훈이었고, 8장 9장은 이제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장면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전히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나라가 임하옵시며라고 Thy kingdom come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이미 오셨을 때 일어난 일들이 맹인들이 눈을 뜨는 일들, 또 두 번째 32절부터 34절까지 보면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여러분 이 한번 상상해 보시면요, 이 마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면 자연스럽게 그냥 나가게 되는 게 귀신 축출 사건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내 마음에 모시면 귀신이 쫓겨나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귀신 들리고 사탄이 내 마음을 지배하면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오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병은 고쳐지고 귀신은 나갔을지라도 이 기쁨이 없는 상태가 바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며 측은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는 상태, 스플랑크니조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지금 이 사건이 분명히 병고침이 일어나고 분명히 이 맹인이 눈을 떴는데 이 중요한 단서는 34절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지는 34절인데요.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지금 여러분 이 마태복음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지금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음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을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귀신의 왕이다라고 예수님을 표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귀신의 능력을 귀신의 나라의 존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병이 고쳐져도 기뻐하지가 않습니다.
배고픈 문제가 해결돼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주장하지 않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전도 대상자가 정말 더 많긴 하지만 지금 직분을 받고 복음을 맞이한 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주일날 1시간 예배드리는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는가? 34절을 보면 알 수 있죠. 병 고침은 원하고 맹인이 보는 것은 원하지만 하나님의 통치 자체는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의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돈의 사용, 또 나의 열정의 사용, 이 모든 것들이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밑에서 아버지가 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죠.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먼 나라에 갔다가 다시 이 나라에 왔을 때 하나님의 아버지의 통치가 기쁜 상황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즐겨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꾸 다른 것의 기쁨을 여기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 통치가 즐겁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기쁘십니까? 아니면은 아휴, 또 오늘이 또 기도 시간이 됐으니까 해야지, 기도 안 하면 안 되니까 해야지, 이렇게 하십니까? 둘 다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육체적인 연약함 때문에 에휴 기도해야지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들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통치, 그러니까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입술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괴로우니까 찬송하라는 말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 본질을, 복음의 본질을 얘기하실 때는 이 겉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사람의 입장에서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기도하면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찬송하면 기쁨이 옵니다 라고 사람의 입장에서 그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복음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계시면 이 기쁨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하게 되는 이 표현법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제가 아까 오늘 이 마태복음의 키라고 했었던 9장의 키라고 했었던 35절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이제 여기는 갈릴리의 사역을 마무리하시는 부분인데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마치 왕이 취임식을 하고 난 다음에 동네를 쭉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십니까? 왕이 이제 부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이 취임을 하셔서 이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이제 내가 왕이다, 이 나라의 왕이 왔다라고 쭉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하나님 나라의 기쁜 복음, 복된 소식, 그렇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말씀이 있는데도 우리는 눈을 뜨고 다른 부분에만 자꾸 관심이 있어요. 너무나도 하나님이 명확하고 선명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면 병이 낫고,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면 배고픔에서 벗어나며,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면 기쁨이 찾아온다라고 이야기를 하셔. 그래서 전파하시니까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이 고쳐지는 사건으로 명확하게 나와 있죠. 저는 이런 이 예수님께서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다라는 이 본문을 보면 항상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본문이 있는데, 그게 이사야에 나오는 이 마른 뼈의 환상이에요. 이 마른 뼈의 환상을 보면 이 죽은 이 뼈들이요, 다 흩어져 있다가 다시 맞춰져서 생살을 얻고 호흡을 붙여서 다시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죠. 그것처럼 우리는 마치 죽은 자들입니다. 먼 나라에 갔다는 것은 이미 우리는 죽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천국 복음을 들으니까 예수님의 그 콜링 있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뼈야 붙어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이 내가 너를 아들이다 딸이라고 딱 부르셨을 때 이 모든 뼈들이 조각을 딱 맞추며 살이 붙고 다시 루하우하는 호흡이 딱 불러졌을 때, 그때 무슨 병이 있고 무슨 악함이 있고 무슨 배고픔이 있겠습니까? 그 상태가 천국 복음을 맞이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런데 병이 고쳐졌는데, 악한 것이 떠나갔는데 36절에 무리를 보시고 스플랑크니조마이, 여전히 불쌍히 여기는 거 뭡니까? 그것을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의무감으로 율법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주시옵소서라고 엄청 기도했는데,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통치가 기쁜 게 아니라 자기가 그저 잘 살고 싶은 욕망에 불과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함이라. 복음이 필요한 이유는 내 스스로 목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기쁨의 척도가 내가 되고 배고픔의 기준, 또 모든 것의 기준이 내가 되어서 양은 눈이 보이지 않고 우둔하여서 죽음의 길로 가는데 목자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돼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예수님이 스플랑크니조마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똑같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라 먼 나라에서 그냥 자기 혼자 자기 몸 지키려고 살아가는 인생. 여러분, 이민사회가 왜 어렵습니까? 한국은 그래도 내가 좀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겠다라고 하는 조금의 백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민사회는 넘어지면 일어날 길이 없어요. 아무도 나에게 이 백그라운드가 돼줄 사람들이 없어요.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목자가 없다는 것을 이민사회에서는 더 명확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민은요, 복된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는 우리를 나그네라고 표현하는데 이민이 나그네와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이 나그네의 느낌을 가진 사람은 내가 목자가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통치가 없으면 나는 멋대로 살다가 구할 것도 잘못 구하고 그렇게 막 살게 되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실 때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알려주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러면서 예수님 마지막 본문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에 37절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신천지가 뺏어갔잖아요. 추수꾼이라고 하면서 전도하게 하는데 그 추수 14만 4천 명 요한계시록 숫자로 하면서 그 꽉 차면은 이제 재림이 온다라고 자기가 추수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복음이 이렇게 훼손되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 복음의 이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내 병과 내 아픔 이것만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관심이 없고, 그럴 때에 신천지가 추수꾼이라는 걸 뺏어가도 그냥 가만히 있는 이 동성애자들이 이 레인보우를, 이 무지개 개념을 뺏어가도 아무렇지도 않는, 그래서 우리는 무지개 개념 안 쓰면 되지, 추수꾼 개념 안 쓰면 되지, 이런 상태. 하나님의 통치가 여러분들에게 기쁨으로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추수꾼 되시고 하나님의 그 다시 한번 약속인 이 무지개의 의미를 되찾으시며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는 나의 기쁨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아버지로 맞이할 때 그 탕자 둘째 아들이 저 멀리서부터 다가오는 그 모습을 측은히 여겨 입을 맞추시며 스플랑크니조마이 하셨던, 병은 고쳤으나 여전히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긍휼히 여김을 당하는 스플랑크니조마이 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즐거워하며 천국 복음 가운데 나의 인생의 기쁨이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장이 끊어질 정도로 우리를 보시며 아파하시는, 자궁이 뒤틀릴 정도로 우리를 보시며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너를 보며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들, 하나님 딸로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